한미 연합군사훈련 키 리졸브와 독수리훈련이 계속되면서 반도 긴장 정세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얼마 전 전투기로 위성을 쏘아 올리는 방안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고도에서 조선을 감시한다는 것입니다.
韩国 KBS 电视台报道，为了监视朝鲜的一举一动，韩国将开发利 用战斗机发射卫星技术。
한국 KBS는 조선의 일거일동을 감시하기 위해 전투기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전했습니다.
我们现在看到的是2014年1月
지난 2013년 1월 한국은 나로호를 발사했습니다. 3단 로켓으로 구성된 나로호는 우주에서 인공위성을 성공적으로 궤도에 올려놓았습니다. 인공위성을 우주로 쏘아올리기 위해서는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들어갑니다. 나로호 발사에는 10년의 시간과 한화 8천억 원 이상의 비용이 투입됐습니다. 이에 한국이 땅에서 로켓을 발사하는 대신 공중에서 전투기로 인공위성을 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이 주목하고 있는 미군 전투기를 이용한 위성발사 프로젝트 동영상입니다. 소형 위성 발사체를 장착한 F-15 전투기가 활주로를 박차고 하늘로 솟아오릅니다. 음속에 가까운 속도로 고도 10km 상공을 통과한 뒤 발사체를 분리합니다. 발사체는 1단 로켓을 점화해 우주 공간으로 날려보내고 이어 2단 로켓을 점화합니다. 그리고 목표한 궤도에 들어서면 위성이 발사체에서 분리돼 궤도에 진입합니다. 한국 KBS는 한국 공군도 2030년대에는 F-15K 전투기로 위성을 발사하는 게 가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공군에서 이제 그런 전투기가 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차원에서도 소형위성들을 이미 설계, 제작, 그다음에 운용, 또 수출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결합하면 충분히 공중발사가 가능합니다.
전투기에 장착할 수 있는 발사체는 소형인데다 추력이 약해 위성을 고도 100km에서 300km 사이에 저궤도에 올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고도 위성이 찍은 사진은 중고도 위성이나 고공 위성보다 훨씬 정밀하기 때문에 조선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더 많이 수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군은 앞으로 더 많은 소형 인공위성을 발사해 반도를 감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나로호 발사에는 10년의 시간과 한화 8천억 원 이상의 비용이 투입됐습니다. 이에 한국이 땅에서 로켓을 발사하는 대신 공중에서 전투기로 인공위성을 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이 주목하고 있는 미군 전투기를 이용한 위성발사 프로젝트 동영상입니다. 소형 위성 발사체를 장착해 진입합니다. 한국 KBS는 한국 공군도 2030년대에는 F-15K 전투기로 위성을 발사하는 게 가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공군에서 이제 그런 전투기가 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차원에서도 소형위성들을 이미 설계, 제작, 그다음에 운용, 또 수출까지 하고 있기
한미 연합군사훈련 키 리졸브와 독수리훈련이 계속되면서 반도 긴장 정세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얼마 전 전투기로 위성을 쏘아 올리는 방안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고도에서 조선을 감시한다는 것입니다.
韩国 KBS 电视台报道，为了监视朝鲜的一举一动，韩国将开发利 用战斗机发射卫星技术。
한국 KBS는 조선의 일거일동을 감시하기 위해 전투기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전했습니다.
我们现在看到的是2019年韩国罗。
지난 2013년 1월 한국은 나로호를 발사했습니다. 3단 로켓으로 구성된 나로호는 우주에서 인공위성을 성공적으로 궤도에 올려놓았습니다. 인공위성을 우주로 쏘아올리기 위해서는 막대한 비용과 시간이 들어갑니다. 간 F-15 전투기가 활주로를 박차고 하늘로 솟아오릅니다. 음속에 가까운 속도로 고도 10km 상공을 통과한 뒤 발사체를 분리합니다. 발사체는 1단 로켓을 점화해 우주 공간으로 날려보내고 이어 2단 로켓을 점화합니다. 그리고 목표한 궤도에 들어서면 위성이 발사체에서 분리돼 궤도